AI 잘 모르시죠?
아, 안철수 후보만큼은 모르지만 저도 사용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예, 저 혹시 예, 예. 어, 챗지피티 써보셨습니까?
챗지피티도 쓰고 퍼플렉시티도 쓰고 지쓰리도 쓰고 여러 개 쓰고 있습니다.
예. 예.
그록 같은 거 다 써요.
김문수 후보님께 어, 묻겠습니다.
네. 네.
그 공약을 보니까 AI 인프라 확충과 투자 확대를 통한 어, AI 시대 지쓰리 국가 진입, 그리고 또 벤처 및 스타트업에 대한 어, 과감한 투자 공약으로 내세우셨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어떻게 과감하게 투자하시겠다는 건지 어, 설명 부탁드립니다.
AI 부분은 우리나라의 정부 목표 자체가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삼 위, 에, 에, 그건 이제 우선에 연구할 수 있는 연구소와 AI 연구소 또는 대학교에 관련된 학과, 그리고 각 산업, 벤처기업 이런 데다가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어, 어디에 투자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지금 현재 저 우리나라 AI 산업계에서 공통적으로 지금 어, 그 이야기하는 고충 혹시 알고 계십니까?
고충은 너무 규제가 많은 점이 굉장히 있습니다. AI 부분에. 특히 이제 행, 의료, 예를 들면 안철수 후보님께서 의사시지만은 의료 정보도 우리 국민건강보험만큼 정보가 잘 돼 있는데 없지 않습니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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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송합니다만 어, 우선 제, 제 시간이니까요.
그래 그런 부분 너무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어, 지금 현재 제가 국민의힘 AI 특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현장을 이렇게 다닙니다.
네.
그런데 거기서 어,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현재 AI 하드웨어가 부족하고, 그다음에 소프트웨어가 부족하고, 그다음에 인재가 부족하고, 어, 그다음에 또 컨텐츠가 부족합니다.
네. 하드웨어. 네.
이런 부분들을 어, 제대로 어, 투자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저, 예, 투자를 지금 정부에서도 에이아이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 안철수 후보님처럼 에이아이를 잘 알고 관심이 있는 이런 분들을 모셔서 AI 위원장을 모시고, 당의 위원장이 아니라 정부의 위원장을 모시고 위원회를 구성하고 집중적인 투자를 뒷받침하겠습니다.
예, 어, 본인이 전문가일 필요는 없겠지만 어, 이 많은 이 스펙트럼의 이 전문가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방향에 맞는 전문가가 누군가, 그 사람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발전할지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저는 그 지도자가 된다면 우리 안철수 후보님께 반드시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저 AI 잘 모르시죠?
안철수 후보만큼은 모르지만 저도 사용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예, 저 혹시 예, 예. 어, 챗지피티 써보셨습니까?
챗지피티도 쓰고 퍼플렉시티도 쓰고 지쓰리도 쓰고 여러 개 쓰고 있습니다.
예. 예.
그록 같은
네, 안 후보님 시간이 다 됐습니다.
말, 말 끊, 예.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연, 연속해서.
네, 네. 예. 안 후보님, 김문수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면 AI 위원장을 맡기신다는데 어떻게 수락하실 의사가 있으십니까?
지금 AI 위원장입니다.
아, 당의 위원장 아니십니까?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정부의 위원장님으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